이걸로 한번 먹어볼래요? 이거 뭐예요?
이건 뜨거운 커피지. 아까 거.
한 케이크 있는데?
응, 케이크도 있어. 음. 또 꽃게 꽃게. <laughs>
네. 탑승하자, 우리가.
자, 하령이 여기 들어가세요. 자.
승객 여러분, 우리 열차는 지금 해운대 미포 구간을 운행 중입니다. 바다 오른편으로는 해운대 해수욕장, 동백섬과 광안대교가 위치하고 있으며 중앙으로는 이기대와 오륙도를 보실 수 있습니다.
밤에 타면 좀 더 멋있겠다.
음.
야경.
응? 바다 보니까 좋아? <laughs> 맞아, 호람이랑 같은 종류.
고양이 얼굴처럼 생겼다.
호람이처럼 생겼어?
고양이 얼굴처럼 생겼다.
<laughs> 확실히 조개구이 엄청 많네.
여기 뭐 하는 데지? 아, 카페 엄청 좋다.
음, 음.
예쁘게 돼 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다릿돌 전망대, 다릿돌 전망대 정류장에 도착하겠습니다.
아, 저희가 다릿돌 전망대인가 봐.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여긴가 봐, 여기.
This stop is Daritdol Skywalk. Daritdol Skywalk.
스카이워크, 저기. 하령아, 저기.
The exit is on
여기.
아,
your right.
하령이 여기 걸을 수 있겠어? 무섭지 않겠어?
여기?
응, 여기야. 여기 내려서 이렇게 또 걸어볼 수도 있고.
세 번 열차 안 탔잖아. 우리 해변 열차.
여기서 이렇게
그럼 우리는 송정까지 가서 뭐 타고 와.
송정에서 또 다시 이거 타고 청사포 가서 내릴 거야.
그럼 그거는 캡슐 타?
아니, 캡슐은 다 매진이야.
승객 여러분, 우리 열차는 현재 구덕포를 향하고 있습니다.
이거 탈 거야. 그래서 이거를 두 장을 한 거야.
구덕포는 감성적인 분위기의 식당과 카페들이 많이 있어 바다 감상과 함께 추억 만들기에 좋은 곳입니다.
You can find many attractive and nice restaurants and cafes here.
하령이, 하령이 잘 나와. 하령이 여기 봐.
We also recommend taking a shallow water depth and gentle slope, and you
하령아, 저기 바다 봐. 모래사장 보여?
하나는 자는 방, 하나는 술 먹는 방 해가지고 2층에는 선배들하고.
can see many surfers all year round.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마지막 정거장인 송정 정거장에 도착합니다.
나
모두 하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령아, 여기 꼭 잡고 있어. 꽉 잡아. 열차 출발할 때 흔들리면 넘어진다. 여기 봐. 오잉? 여기 보세요. 오잉? <laughs>
구이는 예, 이쪽 꼬지 말고 구이 쪽 얘기하시는 거죠.
여기 봐봐.
깨물어도 돼?
여기 봐봐. 계속 나온다, 하령이. 여기 봐봐.
여기요.
카메라.
여기.
<laughs> 계속 나오고 있지?
응. 달라요. 안개라서 즐거워.
여보, 근데 중요한 거는 택시가 안 잡혀.
안 잡혀? 큰일 났네.
어떡하지?
<laughs>
현수 보고 데리러 오라고 해야 되나? 에이.
진짜 안 잡혀? 그러면 지하철 타고 서면까지 가는 것도 없어?
3일까지 가는데도. 응.
지하철 타야 되는데. 청사포에서 여기서 어디서 지하철 타야 되지?
다시 한번 해보자.
오, 좋아. 하영이랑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다. 하영이도 그래? 음. <laughs>
차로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첫 번째 오른쪽 도로입니다. 잠시 후 끼어들기 단속 구간입니다.